물질의 풍성함 속에 구원의 사역을 잘 감당할 수 있는 선교하고도 남는 역사들이 일어나도록 하나님께서 축복해 주옵소서. 감사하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
아멘. 잘 먹겠습니다.
네, 오늘 식사는 제자교회에서 그리고 예수마음교회 어느 분께서 연합을 해서 이렇게 식사 맛있게 드세요.
감사합니다.
말씀 안 해도.
기념사진 하나 영상 찍어놔야지. <laughs> 많죠. 우리 예수제자교회 예수마음교회 통합을 위해서는 당에 이렇게 했는데 예수제자교회 박영규 목사님, 원로 목사님 한 말씀 해주시죠. 영상 찍고 있습니다.
훌륭한 김성기 목사님을 담임 목사님으로 모셔서 너무 감사합니다.
<laughs>
감리사님 감사합니다.
네, 네, 감사님 기도해 주셨습니다.
고맙습니다.
네. 아주 교회가 엄청 부자가 됐습니다. 통합을 하니까.
국수도 주세요, 국수. 한 덩어리씩. 한 덩어리씩 한 덩어리. 국수 한 덩어리.
감사님, 감사님 드릴까요?
예.
할렐루야.